아니 오늘 왜 여기로 불렀어요? 오늘 컨텐츠 뭐야? 왜 내 고향으로 다시 불렀지?
오늘은 상지픽이라고 상지대학교 소속 동아리 소개랑 홍보를 하는 컨텐츠입니다.
오늘 동아리 어디야?
오늘 장소 보시고 한번 맞춰봐 주세요.
아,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진짜로? 그 동아리?
그 동아리?
돌핀스? 맞나?
맞아요.
어?
어떻게 한 번에 맞히셨어요?
나 작년까지 돌핀스 보컬 43기 회장.
그럼 돌핀스에 대해서 이미 많이 아시겠네요?
그치, 나름 그렇지. 바로 바로 가면 되는 거야?
네, 지금 이동하시면 됩니다.
어, 이거 유다민 밴드 불 같은데. 목소리 안 들리겠지? 어이, 어이, 어이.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이야. 어, 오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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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 잘 지냈어?
네.
아, 잘 지냈어. 저희 인터뷰 딸 거예요. 긴장하지 말고. 근데 전에 왔을 때보다 되게 넓어진 것 같은데 뭐 좀 구조를 좀 바꿨나?
아, 이제 우리가 유튜브도 활성화할 예정이 있어가지고 이제 동방을 싹 정리하고 좀 더 사운드에 집중할 수 있게 바꿨습니다.
아, 잘 바꾼 것 같은데? 혹시 그 합주 하고 있던데.
아, 우리 아까 하던 유다민 밴드의 불 다 괜찮지?
아, 오케이. 아까 하던 거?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와, 아, 진짜 돌핀스 아직 안 죽었다. 어, 아직 안 죽었다. 내가 지금 돌핀스 들어와서 좀 봤는데 내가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어서 인터뷰 한 번씩 따볼게요. 건반이시죠?
네.
혹시 그 건반 면접 어떤 곡으로 보셨어요?
여러 개 친 것 같은데.
<laughs> 여러 개? 그러면 그 중에 하나만 쳐줄 수 있어요?
아, 네.
와, 역시 역시 역시. 그러면 다음에 베이스로 한번. 근데 사실 베이스는 있어도 뭐 티 별로 안 나지 않나요?
아니.
아까 홍식님이 드립 치셨는데 심정이 어떠셨는지.
아, 저 순간 욕 나올 뻔했어요, 진짜로. 아니, 잘 모르시는 것 같던데, 베이스에 대해서. 근데 그런 말을 하시는 것 자체가 약간 조금 어이없는 느낌이랄까?
진짜 진짜 농담, 농담, 농담. 농담이고. 그러면 혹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베이스는 이 곡을 하면 무조건 합격이다, 이런 곡 있어요?
사실 제가 한지 한 달밖에 안 돼서 잘 모르겠는데 그냥 멋있는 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혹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가 베이스 치면 좀 멋있다 하는 거 살짝만 조금 들어볼 수 있어요?
오, 야, 박수, 박수. 야, 한 달 배우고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죠. 근데 박수 치면 소리 다 묻힐 것 같은데. 아, 농담, 농담. 아, 오케이. 넘어갑시다.
아, 저 순간 욕 나올 뻔했어요, 진짜로.
아, 이제 다음은 네 차례네.
야,
예, 영빈이라고 이제 회장 맡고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또 밴드의 꽃 기타를 또 하고 있거든요. 근데 너 언제부터 기타 배웠어?
나는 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너 면접 때는 뭔 곡 했냐?
면접비 한 3년 전이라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지금 생각나는 곡 하나 있는데 한번 보여줄까?
아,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박수, 박수. 아, 이제 다음은 드럼인데 또 우리 동아리 <laughs> 대선배님. 예.
아,
영민 형이 나 회장일 때 들어와가지고 동아리 진짜 도움 많이 줬거든. 근데 좀 얘기하기 좀 미안하긴 하지만 이쪽이랑 여기랑 공기가 너무 <laughs> 달라가지고.
걔도 나이가 적은 편은 아닌데 쉽지 않네.
맞긴 해요. 늙었잖아요.
쉽지 않네.
아, 근데 내가 다른 악기는 좀 그래도 몇 번 이렇게 다뤄보고 했는데 드럼은 내가 거의 쳐본 적이 없어가지고 혹시 뭐 멋있는 거 있으면 한번 쳐줘.
내가 멋있으면서 쉬운 거 하나 보여줄게. 잘 봐. 오른손 들고 발을 치고 한 번씩만 번갈아가면서 치면 돼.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쉽지?
어. 속도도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응.
어.
자, 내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오른발, 오른손 번갈아 가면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 2, 3, 4. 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쉽지 않네.
아, 근데 쉽지 않아. 드럼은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
넌 드럼은 진짜 아니다. 그래도 명예보컬인데 노래 한번 해야지.
아, 아, 진짜. 아, 촬영 진짜 너무 길어. 한동안 노래를 안 불렀더니 확실히 좀 힘드네.
목 다 쉬었어 지금.
그니까 지금 일단은 어떤 학생이 좀 더 들어왔으면 좋겠어?
일단 음악을 사랑하면은 다 들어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laughs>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네, 노는 거 좋아하면 여기 와서 진짜 재밌게 놀 수 있거든요.
노는 거 중요하지, 중요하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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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해주세요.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에게 있어서 돌핀스란?
청춘.
청춘.
내 청춘을 여기서 시작하고 이제 청춘의 마무리도 여기서 하는 것 같아가지고 나한테는 돌핀스는 청춘이다.
오늘 오랜만에 돌핀스 동방 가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일단 제가 대학생활 하면서 계속 몸담갔던 곳에 간만에 오니까 애들도 반갑고 그때 합주하던 추억도 좀 돋는 것 같고, 저 있을 때만큼 아니면 혹은 그 이상으로 좀 동아리가 활성화가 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 자, 뭐 아무튼 오늘 상지픽 첫 촬영으로 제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돌핀스에 와봤는데요. 노는 거 좋아하고 음악 사랑하는 많은 학우분들 동아리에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지픽 MC 김홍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상지픽 마지막 코너 픽터뷰 시간인데요. 이 뽑기통에서 종이를 하나 뽑아주시고 거기에 나온 글자 수에 맞게 마지막 홍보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5자.
네, 5글자 당첨되셨고요. 지금부터 홍보해 주시면 됩니다. 시작!
이거 너무 돌핀스 come on.
일단은 연애하고 싶으면 돌핀스로 오세요. 오케이. 합주 같은 거 하면서 다들 연애를 되게 정분이 좀 많이 나요, 제가 보기에.
돌핀스 들어오면은 연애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